안녕하세요. 책데이트 시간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책은 인생의 마지막 질문이라는 책입니다. 정재현 지음 추수밭에서 나온 책입니다. 이 책은 우리의 삶을 넉넉하게 해줄 성찰들을 모은 책입니다. 인생의 답이 없음을 깨우치는 물음의 지혜를 인생의 꼴, 인간의 틀, 지혜의 길, 기도의 얼 속에 담았는데요. 나 자신을 돌아보고 통찰하여 삶을 더 맛깔스럽게 살아갈 수 있도록 깊은 울림을 주는 글을 백 편에 담았습니다. 가장 쓸모없어 보이는 행위가 오히려 우리 자신을 살리는 생명이 된다고 하는데요. 몇 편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 그래와 괜찮아 사이. 왜 그래? 일상생활에서 아주 쉽게 던지는 질문입니다. 왜라는 물음은 이유를 묻는 것이지만 왜 그래 라는 물음은 이유를 묻기보다는 대체로 못마땅하고 만족스럽지 못하다는 의사를 표현할 때 쓰는 것입니다. 사실 물음이라기보다는 불만이고 시비입니다. 때로는 신경질적인 억양으로, 때로는 아주 설득력 있는 억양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어쨌든 이 말은 물음이라기보다도 더 깊은 뿌리에서부터 흘러나오는 소리입니다. 생후 두 달 된 아기가 까닭없이 울고 있습니다. 많은 엄마들이 겪어왔고 지금도 겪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주 익숙해서 특별히 주목할 만한 것도 없어 보입니다. 그러나 배가 고파서도 아니고 어디가 아파서도 아니라는 엄마의 판단도 있거니와 참으로 중요한 것은 아이의 울음에 이유가 없어 보인다는 점입니다. 그런데 이유가 없어 보이는 울음을 아기만 울까요? 성인도 그런 울음을 울 수 있습니다. 아니, 울고 있습니다. 자신도 그 이유를 알지 못하지만 저절로 눈물이 나거나 실컷 울고 싶을 때가 분명히 있습니다. 이유를 모를 뿐 이유가 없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것은 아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엄마가 보기에는 배고픈 것도 아니고 아픈 것도 아니니 달리 울 이유가 없어 보이지만 아기에게 이유가 없지는 않을 것입니다. 다만 모를 뿐입니다. 엄마만 모르는 것이 아니라 아기도 모를 수 있습니다. 엄마와 아기만 모르는 것이 아니라 우리도 모를 수 있습니다. 울고 싶은 순간이 올 때 그 이유를 확실하게 다 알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울고 싶습니다. 그럴 때는 울어도 좋습니다. 아니, 시원하게 울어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아무 때나 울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학습받은 이후 울음을 잊어버렸습니다. 이것이 더 슬픈 일입니다. 울음이 즐거운 것은 아니지만 울음을 잃어버린 것은 더욱 슬픈 일입니다. 그렇게 슬퍼도 울지 않는다면, 아니 울지 못한다면 이것이야말로 우리의 아픔이자 비극일지도 모릅니다. 아픈 사람에게 왜 그래? 라고 묻는 것은 상처에다가 또 칼을 들이대는 일입니다. 그러니 답을 얻을 수도 없을 뿐만 아니라 답도 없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문득 고쳐 말했습니다. 누가 가르쳐 준 것도 아닌데 말입니다. 아니, 사실 누가 가르쳐 준다고 그렇게 고쳐 말할 수나 있을까요? 참으로 이것은 문득 고치는 일입니다. 가르침 없이라는 말에는 지식을 추가하거나 확장하지 않는다는 뜻이 있습니다. 앎을 늘려서 고친 것이 아니라 삶의 켜가 쌓이면서 문득 튀어오른 깨달음입니다. 누가 따로 가르쳐 준 것이 아니라 삶이 깨닫게 해준 것입니다. 앎은 이유를 더 캐물으려 하지만 삶은 이유를 몰라도 모른 채로 받아들이도록 우리를 이끌고 갑니다. 그래서 왜 그래? 에서 괜찮아로 넘어갑니다. 문득 슬며시 넘어갑니다. 물음표에서 느낌표로 넘어갑니다. 내가 삶을 받아들인다기보다는 삶이 나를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삶이란 그런 것입니다. 내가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삶이 나를 살기 때문입니다. 괜찮아 라고 했더니 오히려 내 울음을 멈출 수 있었습니다. 그랬더니 아기도 울음을 그쳤습니다. 우연이라고 했지만 우연만은 아닙니다. 엄마의 울음이 아기를 더욱 크고 길게 울도록 만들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엄마의 울음이 멈추니 아기도 울음을 그칠 수 있었습니다. 사실 어떻게 해야 하는지보다 중요한 것은 내 안에서 누군가가 흐느끼고 있다는 것을 발견해내는 일입니다. 물론 나의 울음을 우는 것이지만 내 울음만 소중한 것이 아니라 누군가의 울음을 내 안에서 듣고 느낄 수 있다는 것이 중요합니다. 억지로 울음을 멈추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에게 괜찮아 라고 다독였더니 오히려 다른 사람의 흐느낌에 귀 기울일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함께 울고 더불어 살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괜찮아 야말로 이렇게 더불어 살게 해주는 지혜인 듯합니다. 그러나 괜찮아는 그냥 하늘에서 뚝 떨어지는 값싼 방임은 아닙니다. 무수한 왜 그래? 라는 시비의 씨름과 시행착오를 거친 것입니다. 그러니 사실 왜 그래도 나쁘기만 한 것은 아닙니다. 바로 괜찮아로 도망간다면 사실 괜찮아지지 않을 것입니다. 이래서 왜 그래는 중요합니다. 다만 그것이 끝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해답이 있을 수 없음을 발견하게 되는 지점에서 괜찮아 라는 말이 내게로 들어옵니다. 내가 내뱉는 말이 아니라 나에게로 들어온 말입니다. 그래야 진정으로 괜찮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마구 내뱉은 괜찮아는 기만일 수밖에 없습니다. 괜찮아가 자기 기만이 되지 않기 위해서는 왜 그래의 씨름은 중요합니다. 그리고 나서 자연스럽게 왜 그래에서 괜찮아로 넘어가는 것입니다. 문득 말입니다. 이유는 나에게 있습니다. 적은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에서 나에게 방해가 되거나 손해를 끼치는 사람을 가리킵니다. 또는 그러한 조건이나 상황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니체는 적을 파멸시키는 것이 과연 능사인가를 되묻습니다. 눈앞에서 파멸시켰는데도 완전히 없앤 것이 아닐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설령 눈앞에서 사라졌다고 해도 적은 오히려 내 안에서 영원히 버티고 서 있을 수 있습니다. 흔치는 않아도 이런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적에 대한 증오심이 나를 지배하는 경우 말입니다. 그렇다면 파멸시키려는 마음 자체를 버리는 것이 더 현명한 길일 수도 있습니다. 결국 관건은 적이 아니라 나 자신입니다. 나 자신에게서 이유가 해소되지 않는다면 문제는 여전히 마찬가지이기 때문입니다. 간절히 원하는 것을 갖게 되었지만 익숙해지다가 이내 싫증을 느끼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에 대해 니체는 저서 즐거운 지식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좀처럼 간단히 손에 넣을 수 없는 것일수록 간절히 원하는 법이다. 그러나 일단 자신의 것이 되고 얼마간의 시간이 흐르면 쓸데없는 것인 양 느껴지기 시작한다.
그것이 사물이든 인간이든 마찬가지다. 이미 손에 넣어 익숙해졌기에 싫증이 난다. 그러나 그것은 자기 자신에게 싫증나 있는 것이다. 손에 넣은 것이 자기 안에서 변하지 않기에 질린다. 즉, 대상에 대한 자신의 마음이 그대로 변하지 않기 때문에 흥미를 잃는다. 결국 계속해서 성장하지 않는 사람일수록 쉽게 싫증을 느낀다. 오히려 인간으로서 끊임없이 성장하는 사람은 계속적으로 변화하기에 똑같은 사물을 가지고 있어도 싫증을 느끼지 않는다. 이처럼 인간의 마음은 참으로 오묘합니다. 보다 넓고 큰 새 집으로 입주하면 기분이 좋습니다. 날마다 행복할 것만 같습니다. 그러나 몇 개월 지나면 그런 느낌은 다 사라진다고 합니다. 새 차를 사면 처음에는 날아갈 것 같습니다. 그런데 몇 달 지나지 않아 어느덧 새 차를 샀다는 느낌조차 기억나지 않습니다. 익숙함이란 참으로 오묘한 것입니다. 우리는 일상생활에서는 익숙함을 찾습니다. 그것이 편안함과 편리함을 가져다 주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면에서는 싫증이 느껴지기도 합니다. 하나는 좋은 것이고 다른 하나는 나쁜 것입니다. 이는 원하는 것을 달성하기보다 그것에 익숙해져서 흥미를 잃어버린 자기 자신에게 느끼는 싫증일 수 있습니다. 바뀌지 않는 나 자신이 싫어지는 것입니다. 결국 자기 자신이 문제의 근원입니다. 니체는 심지어 똑같은 사물이라 하더라도 나 자신이 바뀌면 보는 관점이 달라지니 그것에 대해 싫증을 느낄 새가 없다고 이야기합니다. 내가 달라지면 곧 그것도 달라집니다. 손 놓고 잊어버릴 때 문제가 해결됩니다. 우리가 일상에서 흔히 경험하는 것입니다. 문제를 해결하려고 골몰하다가 점점 미궁에 빠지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든 해결해 보려고 더욱 안간힘을 쓰게 됩니다. 그럴수록 미궁은 더 깊어지고 해결은 더 멀어집니다. 왜 파헤칠수록 더 꼬이게 되는 것일까요? 문제와 해결을 위한 아이디어를 단지 둘 사이의 관계로만 엮어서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해결책에 집중하다 보면 문제가 온 세상이고 전 우주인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어떤 문제이든지 세상은 그것과는 비교도 안 될 정도로 더 크고 복잡다단합니다. 따라서 문제와 해법의 아이디어로만 한정시켜서 볼 일이 아닙니다. 즉문즉답이 간결해 보이지만 먹혀들 수 있는 범위는 지극히 제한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그로부터 빠져나오는 것이 중요합니다. 손을 놓고 있을 때 오히려 해결의 실마리를 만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문제는 그것이 무엇이든지 앎의 영역에만 머물러 있지 않습니다. 그보다 훨씬 넓고 깊은 삶의 차원에서 벌어집니다. 문제 해결을 위해 더 알려고 발버둥 치는 과정이 무의미하지는 않겠지만 이는 삶을 앎으로 축소시키는 행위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해결을 위한 아이디어가 제한되거나 아예 나오지 않을 수 있습니다. 문제에서 완전히 손을 놓는다는 것은 삶을 이루는 모름과 모름의 뿌리인 없음이 작동할 시간과 공간을 내어주는 일입니다. 삶이 그런 생리로 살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완전히 손을 놓고 있을 때 오히려 아이디어가 주어지는 것은 우연이 아니라 삶의 생리 덕분입니다. 삶은 다양한 층위와 차원에서 역설적으로 움직입니다. 그러기에 근대 사회사상가 볼테르는 불필요한 것은 꼭 필요하다라고 했습니다. 문제에서 완전히 손을 놓는 일은 해결을 위해서는 매우 불필요한, 아니 대책 없어 보이는 행동이지만 이것이 오히려 아이디어를 얻는 기회가 되고 꼭 필요한 일이라는 것입니다. 비슷한 맥락에서 고대 인생 철학자 세네카는 시간은 우리에게 삶을 주지만 또 우리의 삶을 빼앗아 가기도 한다라고 했습니다. 우리 삶은 새로운 시간인 미래로 나아가지만 또한 미래는 현재를 거쳐 이내 과거로 사라져가면서 우리 삶을 빼앗아 가기도 합니다. 문제에만 골몰하고 있는 것은 우리 삶이 그저 새로운 시간으로 계속해서 나아갈 것으로만 생각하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손을 놓는다라는 것은 시간이 우리 삶을 빼앗아가는 것에 새삼스럽게 그리고 소스라치게 주목하는 지혜입니다.
빛이 강하면 그림자가 짙다라는 괴테의 말도 짙은 그림자에서 거꾸로 강한 빛을 떠올리는 통찰로서 뜻을 더욱 깊이 드러내줍니다. 이처럼 필요한 것과 불필요한 것, 시간과 삶, 빛과 그림자와 같은 대조적인 양면이야말로 모름이 앎에서 한 수 가르쳐 줄 수 있다는 통찰을 가능하게 합니다. 고통을 두려워하는 자는 이미 두려움으로 고통받고 있다라는 몽테뉴의 통찰이나 자신이 행복한지 묻는 사람은 행복한 사람이 아니다라는 존 스튜어트 밀의 격언도 우리 삶에서 행복이나 고통을 앎의 영역으로 끌고 나와 분석할 것이 아니라고 일깨워줍니다. 행복은 원하는 것이고 고통은 피하고 싶은 것인데 모두 붙잡으려 하지 말라고 합니다. 손을 놓을 때가 최고의 행복이고 손을 놓을 때 오히려 고통을 통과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한 번은 순간이고 두 번은 우연이다. 그러나 세 번째부터는 패턴이다 라는 서양 속담이 있는데요. 우연과 필연은 순간의 차이입니다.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 참으로 순간인 것이 많습니다. 유일하다 싶을 정도로 한 번 일어나고 마는 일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러다가 같아 보일 정도로 비슷한 일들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우연이라고 합니다. 어떤 일이 비슷하게 두 번 일어나면 우연의 일치라고 합니다. 우연히 그럴 수도 있지 하면서 말입니다. 그런데 우연이 패턴이 되는 데는 그리 오래 걸리지 않습니다. 세 번째 일어나면 바로 패턴이 됩니다. 정반대로 보이는 우연과 패턴이 단 한 번의 차이로 갈라집니다. 단 한순간이 정반대의 길을 가도록 만듭니다. 순간의 선택이 평생을 좌우한다라는 말도 흔히들 합니다. 맞는 말입니다. 선택을 잘못해서 일생을 망치거나 후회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선택을 잘해서 잘 된 경우보다 월등히 많은 것 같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말해주는 것일까요? 일생이 성공적이고 보람 있다고 느끼고 즐길 수 있으려면 단 한 번의 순간보다는 훨씬 더 긴 시간의 노력을 필요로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이에 비해 망치는 것은 한순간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래서 순간은 중요한 것 이상으로 위험하기까지 합니다. 돈을 버는 것은 힘든데 쓰는 것은 쉽다라는 말도 비슷하게 견줄 수 있습니다. 평생 애써서 일하고 받은 퇴직금을 한순간 날려버리는 경우도 부지기수입니다. 일순간에 벌어들인 돈을 천천히 쓰면서 즐기는 경우를 보기는 힘든 것 같습니다. 이처럼 순간은 중요하고도 위험합니다. 그런데 순간의 시제는 언제일까요? 순간은 언제나 현재입니다. 굳이 시간의 길이를 잰다면 찰나에 해당할 수 있습니다. 그토록 짧다 보니 우리는 중요한 순간을 놓치거나 흘려보내곤 합니다. 그러면 순간은 바로 과거가 되어버립니다. 현재인 순간을 붙잡지 못하고 찰나로 흘려버리고 나서 중요한 때였다는 것을 나중에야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아쉬워하고 안타까워합니다. 현재를 사랑하라 라는 말도 이런 순간의 소용돌이를 염두에 둔 듯 합니다. 우연과 패턴이 단 한순간의 차이로 결정된다는 점도 우리의 주목을 요합니다. 우연은 여전히 순간의 일회성에 무게를 두되 단순 반복이 일어난 경우에 해당하니 향후를 예측할 근거가 되지는 않습니다. 이에 비해 패턴은 같거나 비슷한 일이 앞으로도 일어날 가능성이 점증되고 농후해지는 상황을 일컫습니다. 좀 더 지속되면 규칙이 되고 필연이 되기도 할 것입니다. 사뭇 다르다 못해 이토록 정반대이기까지 합니다. 그런데 이는 우연과 필연 사이의 거리가 생각만큼 멀지 않다는 것을 뜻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점이 우리를 더욱 긴장으로 몰아가고 힘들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연과 필연 사이의 생각보다 짧은 거리는 그 너머를 향하게 하는 촉발제가 되기도 합니다. 좀 더 길게 보면 필연이 아닐 수도 있고 더 길게 보면 우연이 아닐 수도 있다는 점을 볼 수 있게 합니다. 결국 어떻게 보는가에 따라 넘어설 수도 있고 갇힐 수도 있는 삶의 요동을 가리키는 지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삶이 삶의 이유이고 목적입니다. 살면서 그저 아무 생각 없이 살 수는 없습니다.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을 기대하고 이를 위해 노력합니다. 당연하고 바람직합니다. 그런데 그러다 보면 어느덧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더 좋을 내일을 위해 오늘을 계속 유보하게 됩니다. 좋을 수 있는 지금을 계속 뒤로 미룹니다. 죽을 때까지 말입니다. 결국 인생을 미루게 됩니다. 희망이라는 명분으로 목적 달성이라는 이름으로 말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계속 유보하다 보면 남는 것은 신기루일 뿐일지도 모릅니다. 물론 희망과 기대는 중요합니다. 살게 하는 동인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희망을 명분으로 내일을 기다리다 보니 오늘이 없어집니다. 시계로 측정할 수 있는 시간을 보내기는 했지만 그 시간은 내일의 어제일 뿐 오늘은 아닙니다. 오늘을 살기는 살았는데 아직 오지 않은 내일의 지나가 버린 어제로 살고 있다는 말입니다. 안타깝게도 어느 순간도 지금이 되지 못한 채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삶의 목적이라는 것도 그렇습니다. 목적도 역시 삶을 이끌고 가는 견인차입니다. 삶에서 무엇인가 가치 있는 것을 성취하게 하니 의미가 있어 보입니다. 목적 없는 삶이 겉돌거나 떠도는 것처럼 보이는 것과는 대조적입니다. 그러나 삶에서 목적을 지나치게 강조하면 삶은 어느덧 수단이 됩니다. 그것도 대체 가능해 보이는 수단이 되니 삶의 순간들이 무게를 지닐 겨를도 없이 사라져갑니다. 목적 지향에 의한 본말 전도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삶의 목적이었는데 목적의 삶으로 둔갑하게 된다는 말입니다. 니체는 짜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했다에서 다음과 같이 잘라 말합니다. 지금 이 인생을 다시 한번 완전히 똑같이 살아도 좋다는 마음으로 살라. 이보다 더 좋을 수 있을 것 같은 삶을 가정하고서 이를 명분으로 현재를 유보하는 방식으로 살지는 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원전 일 세기 로마 시인 호라티우스도 이렇게 말했습니다.
지금의 삶을 즐겨라. 지금 상황이 좋지 않다고 해서 실망하지 마라. 지금도 지나갈 테니. 지금이라는 순간은 그토록 소중하지만 또한 지나간다는 것이 우리를 자유롭고 안도하게 해주기도 합니다. 지금까지 이 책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거친 땅에서는 미끄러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걸어갈 수 있고 심지어 중간에 쉬어갈 수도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갈등은 무조건 없애버려야 할 것이라기보다는 삶에 머무르듯 스쳐가는 마찰입니다. 거친 길이 쉼을 주듯이 말입니다. 이 책 인생의 마지막 질문을 꼭 한번 읽어보시고 삶의 지혜를 많이 많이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책데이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